4분하고 6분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언니 제가 그 첫 번째 노래 있잖아요. Wave Way에 0.5배속으로 하면 <laughs> 조금 할 수 있어요.
아, 이 친구를 어떡하지?
뭐 하세요? <laughs> 빨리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따봉게임하고 고마워. 무노래로.
보여줘요. 안 돼요.
왜 너 얼굴 비공개 유튜버야?
아니 얼굴 나오는데 지금 너무 못생겼어요.
뭐지?
은서 왜 여기 있어?
저 그냥요.
이따가 그 회의 참가하려고?
네.
이렇게 열심히 살아.
그리고 회식 가야 돼서
어? 회식을 왜 가?
이사 회식이요.
이사 회식을 네가 왜 오냐고. 아니 진짜 돈 쓸 생각을 하지 마세요. 뭐 할래 했지 나?
For about teacher, I wouldn't have have
은서 뭐 하니?
블로그예요.
불러.
such a wonderful experience. Having danced as my role model
신기하네.
언니도 여기 여기 나와요 언니.
이렇게 왜 이렇게 신기한 사람밖에 없지? 어, 나 나온다고?
is once
나오라고요.
아니 뭐야 이거 뭐야? 너 지금 브이로그 하고 있어?
네.
왜 왜? 왜 왜?
once in a life.
아. 아, 아 너무 저는 게 우리 야 우리 은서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은서야 넌 너 나오는 것도 못 본 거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Having dancing having danced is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아, 은서야, 진작 자르지.
네.
너무 귀엽다.
아니
아, 약간 누구 닮았는데 앞머리 자르니까. 아씨, 기억이 안 나네.
언니 일로 와봐요.
응? 나? 어, 뭐야?
브이로그.
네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일어교육과 학생회장입니다. 안 돼, 너무 부끄러워. 부끄러워. 얼굴은 찍지 말아줘.
아, 네, 알겠어요.
아 대영아 진짜 어떡하지?
언제부터 찍고 있었어?
아, 찍다가 멈추다가 다시. 언니 뭐예요?
왜 증기명기 쇼를 하고 있는 거야?
알코올로 알코올로 지운 거 아니에요?
뭐 하는데?
누가 지었어?
전 모르겠는데.
재능이 있다.
투표로 할 수 있겠구만.
완전 너다.
너희 수업 없는 거 아니야 오늘?
어 앞머리 괜찮네.
아 맞아요 없어요.
잘 오네.
괜찮아?
어 앞머리 괜찮네.
야, 근데 응원해줄 수 있어.
브이로그라서 움직이세요.
파이팅 해줘 파이팅.
진짜 진짜 화이팅 잘하는 거야.
움직이세요.
아 움직이라고?
그냥 잘못 주면 음악이 거의 매주 에세이 있음.
뭐해? 브이로그.
영상을 찍고
안 돼.
안 돼요?
아니, 아 근데
처음으로 맥주랑 소주를 먹어봤어요.
처음으로 소주를 지금 처음 먹어봤어요.
네.
진짜 첫 어때 어땠어요?
네. 소주 처음에 먹는데 너무
오 좋아요. 중고등학교 때도 한 번도 안 마셔봤어요?
네.
원래 안 마셔. 원래 안 되지만 아니 원래 안 돼도 이렇게 가끔 조금의 경험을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네.
와 그러면 우리 이거 다 전체 과, 과 회식을 할 때는 그때도 안 마셨었어요?
안 마셨어요. 네.
오 그렇게.
너무 초보 유튜버 아니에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우리 옆 테이블뿐만 아니고 저기 멀리 있는 사람들도 갑자기 오더니 많이 가스키로.
어. 갑자기 나니가 스케일.
그 술집 아예 전파시키고 왔구나.
브이로그기. 됐어.
네.
응.
그거 내가 투표했는데.
그게 축제랑 일주일이 막상막하여서 그거 두 개 찍기로 했어요. 이거 해줄까?
뭐야?
반짝이. 요즘 벗겨졌다.
아 모르겠다.
근데 윤서 앞머리 내린 거 아니야? 윤서 앞머리 내린 거 아니야?
응, 맞아, 내렸어.
나 진짜 한 명 붙잡고 진.
어때? 약간 옛날 사람 같
아니 잘 어울려.
나 진지하게 진지하게.
그래?
소민 배우님이 자르라고.
어, 맞아. 소연이한테 물어봤더니 아니 버블 라이브에서.
연락하고 다니는 거야?
어제랑 좀 다르지? 오늘은 화장을 해봤어.
어, 어 어제 안 만났는데.
최고.
어제가 저번 주다.
어. 어, 나 상을 안 썼다, 상.
피드백도 있어?
여기 상, 상이 빠졌대.
これは何ですか?
그래? 우리 막 神です.
예를 들어서 뭐 빨간색이 좋냐 파란색이 좋냐.
오, 오, 얘들아.
하얀색이 좋냐 까만색이 좋냐.
어.
아 되게 민감하네. 어, 그런 생각 못했네. 개 고양이라고 했을 때 어때요? 개하고 고양이하고 어느 쪽을 좋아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20점 만점이면 몇 점 이상이 90점이에요?
네? 어, 내정지. 오, 5분의 1이잖아.
어, 이거 문과예요. 유료가 안 돼? 20점 만점이면 100점 만점으로 따졌을 때 몇 점 이상이 90점이에요?
10, 18점, 18점, 18점.
어, 18점 이상이 90점이에요.
아.
앉아 있었거든. 근데 예리 누나가 와가지고.
2025학년도 교육학 실제 기출인데요. 저는 이 교육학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저도 기억해 보면 인생의 황금기가 언제냐고 물으면.
何何
最近韓国で流行っています。
うん。え、何、何
誰かを呼んだら、何々ちゃんとしたら、
うん、うん、うん。
その人が、はいと答えて、何が好きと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聞いてみたら、
なんだそれ。
それをしました。
大学生って感じだね。
열심히요.
아 진짜 은서 파워 브이로거다. 그치? 어머 너무 잘 됐다.
어, 진짜.
진짜 이, 이게 내 실력이야.
진짜, 진짜.
어 실력이야. 그래. 야 엄지를 피라고 이렇게 아니 이게 아니고 맞아 이렇게. 이건 그냥 3이고
너 잘한다.
너 잘한다.
아, 진짜 앞머리 자르더니 외모 지수가 한 몇십 프로 낮아졌어.
열무주스가 나 뭔 말이야?
어?
열무주스가 80% 낮았다는 게 뭔 말이야?
열무 지수?
아니 뭐라 그런 거야?
외모 지수가 80% 낮아졌다고.
뭐라 그런 거야?
아니, 외모 지수가 열무 지수가 뭐야?
아, 왜, 아, 왜? 아, 열무주스라는 게 뭔 말인데?
열무 지수.
아니, 뭔 말인데?
아니, 80%가 아니라 몇, 몇십 퍼센트 낮아진 것 같다고.
야, 뭔 소리야? 앞머리 자른 거?
아니야. 너 앞머리 있어? 너 앞머리 없지?
나? 나, 나 앞머리 없지. 난 앞머리
어? 아니 난 스파이더맨 그 홈커밍 글 진짜
너 뭐해?
브이로그.
잘 썼다고 생각해.
어디에?
응?
어, 인, 유튜브에?
내 유튜브. 어.
너 유튜브에?
나 스파이더맨
몰 몰라
어.
왜
홈커밍 진짜
이름
말을 안 해?
좋아했었는데.
이름은 이름은 모르겠고 슈트가 없인 넌 아무것도 아니야라는 말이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그 그거 그거
홍보했는데, 인스타에 홍보했는데. 그러면? <laughs> 카톡방에?
뭔지 알려줘.
플러스.
알겠어. 올리면 올...
몰랐어, 몰랐어.
이미 영상이 있어?
있어.
어? 있어?
나, 나 만회 넘은 거 있어.
야, 뭐야. 그거 왜 안 알려줘?
이렇게 한번
힘이 왜 이렇게 없어?
이거 해봐.
이거?
이미 수십 번을 도전했는데 안 된다면.
한 번도 못했는데. 아,
아, 세게 써.
엄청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왜 이래, 나? 아니야.
세게 세게 써.
아니, 좀 가까워서 먹으면
슈.
오, 우와, 우와, 우와.
오, 야.
역시.
안 하신대.
아니 뭐야? 아니 미카도 주원이 좋아하는 거였어?
너는 너는 공개를 내야 되지.
어? 아니 뭐야 이걸로 이야기가 결말이 안 나네?
안녕하세요.
넌 활동도 안 하면서 후드티는 언제 샀어?
<laughs> 어때요?
나도 안 샀는데. <laughs> 쓸데없는 선물 사야 되는데.
안 샀어요? 서연이도 아직 안 샀대요.
그냥 다 같이 쓸데없는 선물 고르냐?
쓸데 있는 거 하자면서요.
서연이 오늘 뭐 입었어?
청바지에 검은색 티.
그럼 우리 드레스 코드 블랙이었던 척 하자.
드레스 코드는 안 정하고 텔레파시로 하기로 했는데 안 맞은 거죠? 아, 맞은 건가?
맞은 거 아니야? 맞았는데. 너 내일 왔는데 내가 말한 거 또 틀리고 있어봐. 진짜. 너도 곧이야. <laughs> 너도 곧이야.
내일 해- 할 거예요?
내일? 내일. 너 금요일에 수업 언제 끝나?
12시 50분이요.
그럼, 그럼 일단 남아봐.
금요일 날
금요일.
점심 약속이 있는데.
나 3시에 끝나 수업. 점심 먹고 와.
3시 정도에
3시에 점심을 먹는다고?
아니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니, 하다가 정 안 되겠으면 <laughs> 그만해도 돼요?
아니, 그 관둘 수가 없어. 이미 그 명단 다 돼가지고.
할 수 있을까?
IUGC 생각보다 빡세단다. 아니, 나 학식도 올해 처음 먹었는데 너 이러고 그만 찍어.
이번 주 찍어야 돼요, 네네.
브이로그 중독자야.
왜요?
뭐 먹을 거냐고, 그니까.
언니, 언니 말하라고요. 언니, 언니 뭐 먹을래요? 딸기 요거트?
너 반반 시킨다.
아니, 아니요. 저 반반 안 먹어요.
딸기 요거트 시킬게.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언니 뭐 먹을 건데요?
빨리 카공하는 척해. 누가 뭐 PDF 하나 켜.
여기 서서, 서서 카공하는 척.
왜, 왜, 카공하는 척해. 우리, 우리 카공했어. 우리 카공했어.
이, 이거 카공이에요? 이렇게 찍어도 돼요?
어, 어, 어.
아니, 그래도 여기서 뭐 피고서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갑자기 반려되면
아니, 뭔 반려야. 아니, 너 거 일단 먼저 줄게.
헐. <laughs> 어, 이거 쓸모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비슷해! 젓가락 비슷한데?
음, 너 이따 술 마시러 가서 이걸로 먹어야 돼, 근데.
아, 이거 케이스만 있는 거 아니에요?
어허, 오케이, 오케이.
몰라.
아, 네, 없잖아요.
너는, 짜.
아, 머리 아파.
아니, 잠깐, 저거 내 거 아니었으면 좋겠어.
이따가 이거 포토이즘에서 이거 들고 찍어야 돼.
아니. 알았어.
아, 언니 거예요. 요술봉.
우와, 예쁘다.
와, 예쁘다. 이러고 있네.
자리 차지하고 제일 필요 없는 게 제일 쓸데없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쓸모없잖아. 내가 제일 최지에 잘 얻게 한 거 아닌가?
맞아, 원래 쓸데 없어야 해.
어, 안 시켰구나.
아, 너 뭐 하는데? 그냥 파인애플 성애자들이잖아, 이거. 안 하는 척을 하던. 됐어.
필요한가? 아, 언니는 진짜 필요 없잖아요.
미친 사람들 같아요.
빌어도 돼 말해줄 때까지 기다릴게 네 맘이 눈에 보였음에 하늘에서 별들처럼 소원 빌래 별 떨어진다 네 옆으로 아니라 또 놓쳤었나.
この机の上に赤い財布がある。 건너편 책상 위에 빨간 지갑이 있다. 자, あれはだ、あれはあなたのですか? 여기서 あれ가 지시어예요. あれ는 뭘까요?
지금 연령대가 우리가 제일 높은데.
인천에서 돌아오시는데?
확인을 못 하고 있어.
중간고사 점수 잘 나왔다고 아싸 하다가 기말고사 때 망해갖고 나락 가는 분들 많이 봤고요. 이렇게 놓고 프린트, 템프, 그다음에 우리가 형식
최다 출연자 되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
시험 날 안 나오면 어떻게 되나?
그 0점 처리되는 거지.
0점이지. 어떡하라고? 얘만 죽여도.
야 근데 그거 죽인다고 너 2등이면 1등 되는 건데 뭔 상관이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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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리빨리 뛰어오세요.
나도.
나 힘들어 죽겠다 뭐야. 그거 어딨지?
뭐?
아까 하자 했던 거.
아 그거? 아 이거 이거.
아 그거야? 그거 맞나? 아 맞는 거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야?
오케이.
동으로 끝나는 단어.
그, 아, 금운동.
어.
어. 화동.
맞아? 어.
어디다 올릴 건데?
유튜브.
모, 모자이크 좀 해줘.
응. 다 모자이크.
유튜브도 아닌데.
응.
야, 야.
아,
종류가 많다는 게 물고기. 참치 초밥.
일본어로.
わからない 와.
참치가 뭐더라?
日本語です.
마, 마.
마 마스시?
아니 세 글자야.
마스시.
마스시 세 글자인데?
세 글자야.
아니 마. 마브로스시.
아.
정답 하리보.
일부러 소리 안 내서 씹는 거 아니야?
정답 마이구미.
타이?
한지와 한.
느낌 느낌.
그러니까
차가운 느낌? 박하사탕?
違いますね。ちょっとちょっと近い。
목캔디?
오.
나머지는 하나씩 받을 수 있어요.
음.
이거 이거 이거는 그냥
그 브이로그 너무 힘들다. 모든 걸 다 찍어야 돼.
밥맛이야 밥맛.
외워야 되는데요. 例外 외우는 방법 아는 사람 공유해 주세요.
없어요.
여기 뒤에 있는데요. 운소상 소개해 주세요. 운소상이 나름 자기가 나름 외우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하셨어요. 이런 거 다 여러분 나중에 써먹을 수 있으니까
재밌어. 걱정 드라마야, 걱정 드라마.
아, 여러분 들어보세요.
네.
예외를 외우는 방법 알려준대요.
제가 스토리를 만들었는데요. 관계가 줄어들고 있었어요, 남편이랑. 그래서 그런 상태였는데 남편이 달려서 집에 돌아와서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근데 그걸 딱 보고서 이제 어 바람 피고 있다 여자랑 같이 들어온 거죠. 그래서 바람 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관계를 끊을 필요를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발로 걷어차려다가 미끄러졌어요.
이게 다 진짜 예를 재밌네요. 그런 스토리를 상상하면서.
끊으려는 게 필요야?
어, 막 생각을 좀 아, 考えをちょっとしましたか?
생각을 좀 해봤니?
어쩔 수 없지 뭐.
왜 이러는 거야?
음. 음. <laughs> 잠깐만. 아 모르겠어. 뭐, 뭐 찍는 거야? 브이로그. 10, 31, 32, 33, 30.
아니.
이거 봐도 돼요?
너 빨리 다 외우고 와 일단.
가요? 가면 안 돼요?
너 내일까지 외워와 그러면.
네,
외워와라 내일까지.
버스킹 버스킹 지옥이야 내가 봤을 때.
네요?
어. 아니면 여기 하고 어차피 너 가운데 제스처니까
네.
여기 뛰는 거를 나랑 주원 언니랑 둘이 할게.
뛰는 거요? 아, 그, 저 뭐 하고 있어요?
너 뒤에 서 있다가 이거 할 때 나와. 아 일단 해보자. 그러면 카를라 처음 와서 얘는 무슨 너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 어떻게 나갈 것 같아. 빨리 서봐.
잠시만요.
앉아. 어 그렇게 앉고 다시 일어나. 일어나서 바로 또 날 비추는 선샤인 쿵 아니 아, 날 비추는 선샤인 이렇게 밀어. 쿵 and 착으로 와. 어. 그리고 다시 라착. 빨리 외워. 다 했잖아. 착 뛰고 쿵 and 우, 우, 꽃이 피어나기 이렇게 돌아 빨리 빨리 외워. 꽃이 빨리 외워.